우리는 과연 이번 여행 동안 몇 개의 컵라면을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했을까? 몇 개 먹었지?
하루에 한 두 개씩 각자.
<laughs> 한 스무 개는 먹은 것 같은데.
네 명이서 스무 개나 먹었어.
<laughs> 어, 나는 먹, 더 이상 라면을 못 먹겠어가지고 밥으로 바꿨어. <laughs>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.
우리가 오일 날 왔나 육 일.
어, 예.
여행 후유증.
후유증. 갈 때가 돼서 그런 거 같아. 집에 갈 때. 바이바이. 바이바이 유이 하우스.
아빠도 일로 앉아라. 응?
저쪽으로 앉아, 저쪽으로.
왜? 왜?
응?
아, 내가 이거 보게 해.
아빠 거기서 볼 거야? <laughs> 피디 할 거야? 그럼 아빠가 우리 인터뷰 해줘.
뭐 할 게 있어요? 몇 시에 가? 세 사람 공통으로 이번 여행은 어땠어요?
와,
음.
음, 아주 좋았습니다.
너무 간단하잖아. 돈 들인 거에 비해서 무지하게 성의 없네. 참. 두 번째 사람.
어, 맛이, 맛있었어요.
맛만 있었어요? 빤스 입고 물속에 들어간 건 생각 안 나고? 마지막 세 번째 사람.
아주 값진 시간이었습니다.
뭐라고 잘 안 들렸어.
값진 시간이었습니다.
진짜 성의 없다. 세 명 다 비슷비슷하게 성의가 없어.
일본은 되게 예의 바르고 막 그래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스미마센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.
응. 어, 맞아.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한국 카페였으면 편하게 했을 텐데 되게
응, 그럴 텐데. 음. 모두 조용하고 조금 떠들면 책 쳐다보고.
다들 조용하고 이러니까. 그러니까.
너무 준비 없이 해왔단 얘기야. 일본어 회화 같은 거 기본적으로 한 오백 단어 정도 갖고 와야지, 이 사람들아.
<laughs> 아빠는
아니, 그러니까 난 니네 셋을 믿었지.
아빠 그래서 편의점에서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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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w much?
돼, 돼.
다음에 또 오고 싶은 생각 있습니까?
그럼요.
아, 당연하죠.
또 오고 싶습니다. 급하게 왔다면 급하게 왔는데 재밌었어.
그렇지. 취- 취소될 뻔한 고비들이 있었는데.
고비들이 있었는데.
우여곡절이 조금 있었지.
또 태풍 노루를 뚫고 온 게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.
태풍. 맞아.
최고 가족 재밌게 놀다 갑니다.
음, 값진 시간이었습니다.
이게 주먹을 부딪힙시다, 최고 가족.
자기도 우리 주먹 주먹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아,
<laughs>
뭐?
아 스미마센. 아, 스미마센.
아, 스미마센. <laughs>
후쿠오카 가자 이제.
네, 갑시다.
자, 삼 박 사 일 후쿠오카 여행 정말 강렬하고 이 사진만큼이나 최고진 여행이었고요. 그렇게 저희의 첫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. 다, 다, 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루루루루.
I let my tape rock to my tape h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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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p. Smoking weed and bamboo, sipping on private stock. Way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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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It's all good.